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민이의 호기심 여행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큰 대관람차 하이롤러를 타러 왔는데요. 어, 가장 큰, 어, 이 대관람차는요, 음, 상당히 그, 이게 굉장히 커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타고 있죠. 어, 이 거- 관람차를 한 번 다 타고 내려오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? 네, 정답은 삼십 분입니다. 한 바퀴를 돌고 내려오는데 삼십 분이나 걸리거든요. 네, 그래서 제가, 어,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대관람차 하이롤러를 오늘 저녁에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타보실까요? 정민이의 호기심 여행입니다.